예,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그 챕스틱 이천십육 년 신형 그 챕스틱은 그, 그 뭐래, 구형 제품보다 용량이 적어서 벌써 다 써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구해왔습니다. 온더바디에서 나온 비타민 밤 B라는 제품입니다. 그, 그 이게 향은 퓨어 모이스처고요. 예, 엘지 생활건강 그 페리오 치약 나오는 데죠. 예, 여기 한글로도 적혀있고요. 미네랄 오일이 묻힌 거라 그러는데, 어, 일단 챕스틱은 일단은 미네랄 오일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발, 바르면 뭔가 미끌미끌하고 그런 게 있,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고요. 이걸 아마 이게 제가 제 지인에게 무료로 받았습니다. 제가 다 썼, 다 썼다고 말하니까 주더라고요. 어, 이거 그 캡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거는 이거 외형 음, 챕스틱 구형이랑 매우 유사하고요. 이게 몇 그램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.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고, 그리고 챕스틱에서 무향이라고 하면 그 냄새가 조금이라도 조금씩 났잖아요, 챕스틱에서. 근데 얘는 냄새 자체가 안 납니다. 진짜 무, 무향입니다. 색깔도 진짜 하얀색이고. 어, 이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은 저 챕스틱 다 써가지고 저 입술이 다 텄어요. 음, 이렇게 달네요. 그러니까 챕스틱 구형이랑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되게 무르네요, 이게. 조금 발랐는데 벌써, 벌써 이만큼 따-, 아, 이거 많이 이렇게 넣어준 이유가 있네요. 빨리 그만큼 따네요, 이게. 저, 저는 이 제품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게 없기 때문에, 어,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스티커로 붙어져 있는 겁니다.